센 아니면은 그거 뭐냐, 그복2. 그복2는 100% 엔딩 못 볼 거라 그래서 좀 고민 중이긴 해요. 내일 엔딩 못 보거든. 내일 엔딩 못 봐, 그복. 키던 대로 키겠지? 내일 공포게임을 2개 하라고? 하, 나 죽어. 죽고 말 거야. 제주도 카페요. 솔직히 별로일 것 같아요. <laughs> 동생한테 제주도 가자고 하니까 그 가족 조지 제주도 가자니까 제주도로 왜 가? 비싸고 재미없고 하면서 혼났습니다. <laughs> 지금 혼났어요. 아, 안녕하세요. Hi. 일본? 일본 나쁘지 않지. 제주도? 야, 근데 나 이거 렐은 몸파 되나 이거? <laughs> 살짝 지금 두렵거든요? 렐은 몸파 안 될 것 같아서. 레벨만 주구장창 올려놔가지고. 아, 나 손 아파 지금 잠깐만. 아, 나 잠깐만. 아, 나 지금 손에 쥐났어 지금 잠깐. 아, 나 손에 쥐났어. 아, 나 손 아파. 스컬 일단 보고.
제주도 이제는 뭔가 부모님 여행 보내드리긴 좋은 것 같더라. 난 할 거 없는데 부모님이 갈 곳이 좀 많은 듯. 옛날 신혼여행지가 제주도라 추억 되새기실 수도 있고.
그렇구만.
스커? 나도 정신 나간다 지금. <laughs> 지금 혼이 나갔어요 지금. 고기? 나 삼겹살 먹고 싶어. 삼겹살 개 끌린다. 삼겹살 먹고 싶네. 야, 황금 딸기 농장으로 그거 되겠다. 220 되겠다. 게이덕. 목살이요. 저는 와, 맛있겠다. 목살 맛있지. 스커 다음 마코로 태풍? 그런데 소신발언하자고 하면은 태풍 코강해가지고 해줄 거면은 이 천지개벽이 살짝 이제 태풍 그 쓰는 거하고 좀 압축이 돼야 되지 않을까? 이거 뭐냐? 이거 태풍 많이 나가는 게 이거 천지개벽 맞지? 이게 좀 약간 태풍이 좀 압축이 돼야 돼. 좀 오래 때려야 돼가지고 태풍으로 떡상하려고 하면은 압축 안 되면 좀 너무 길어요. 맞아. 나도 이제 스커를 직업 체험으로 이제 군인님 거를 해봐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알 건 알거든. 아, 이거 자꾸 패시브 꺼지냐 들어가면은? 아유, 귀찮아 죽겠다 야.
스커 사냥할 때는 사도 병력보단 병력 승천 병력으로 약간 날아다니듯이 사냥하는 게 손가락 덜 아파요.
저 지금 손 아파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오른손만 누르는 방향을 바꿨어요. <laughs> 너무 아파가지고. <laughs> 원래 이걸 하고 있었거든? <laughs> 근데 왼손 아파서 지금 오른손으로 바꾼 거예요. 원래 이러고 있었어요.
진캐님 메이플에 혹시 무녀 컨셉 직업이나 캐릭터 있나요?
그거는 딴 데 가야 될 것 같은데? JMS 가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22성이요? 매서 어느 정도 있어요? 그 사타버스 때 맡기실 건가요? 선생님?
하트 하나면 매수 20, 그거 하트 하나면 200억으로 쇼부보긴 해. 대부분. 22성은 좀 무섭긴 하다 근데. 그래도 남의 거는 더 잘 갈 듯? 아까 21성 개날 먹혀가지고 <laughs> 클릭 4번으로 갔어. 저번에 스커? 그거 6위 했지 뭐. 샤타 때요. 아, 그때 한번 연락주세요. 그때 한번 하겠습니다. 아마 저도 하트 할 것 같은데 그때. 그거 좀 가격 좀 괜찮게 나오면은. 뭐야? 왜 이래? 잘못 쓴 것 같은데. <laughs> 와, 222 됐어. 개꿀. 그러니까 차라리 그래서 나 샤타포스 이후에 할 수도 있어 나는. 애초에. 요약한다. 자, 요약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알았어. 알았어. 알고 있어. <laughs> 아이, 개길어. 쉐. 뱀 나온다? 알겠어. <laughs> 손가락이 아파요. 스코 캔슬하는 것 같아 지금. 251이요. 한 시간에 한 20% 먹지 않을까? 251이면은? 20% 좀 더 먹을 것 같긴 한데.